안녕하세요, 친구들. 선생님이에요. 선생님은 최근에 테이프볼을 만들고 있는데 테이프볼이 처음에 만들기가 음, 어렵더라고요. 근데 이제 많이 발전해서 이만해졌고, 근데 조금 많이 끊기긴 해요. 이렇게 뜯어서 만드는 재미가 많더라고요. 아! 그리고 선생님이 최근에 정했는데 이제 수영장 다닌다고 그랬는데 이제 친구들이 많이 응원해주시면 저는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요. 혹시 이거, 어, 여기 다니는 친구들 있나요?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친구들 안녕히 계세요.